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일월 이십삼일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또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에 홍해물로 그들을 뒤덮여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의 한가운데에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됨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시인은 시편 백이십육 편 삼 절에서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라고 노래합니다. 시인의 노래가 나의 노래가 되는 은혜의 기쁨이 가득한 하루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두 문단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절부터 칠 절까지는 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팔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땅을 돌보시는 하나님입니다. 본문의 내용입니다. 먼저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어제 본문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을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에게 주신 책무, 법도, 규례, 명령을 항상 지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명령을 지키라고 강요만 하지 않습니다. 명령을 주신 분이 어떤 분인지도 설명합니다. 그분은 큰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광야 사십 년을 보내면서도 생존한 출애굽 이 세대 중 일부는 어린 시절 애굽 땅에서 나올 때 그들이 경험한 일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애굽 왕 바로에게 행하신 이적과 기사를 보았습니다. 그들은 애굽 군대와 말과 병거가 홍해물에 빠져 멸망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사십 년의 광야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먹고 마시게 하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지금 가나안 땅이 내려다 보이는 이곳에 오기까지 하나님의 신실한 인도하심도 보았습니다. 모세는 이 모든 과정에서 두 눈으로 똑똑히 보게 된 하나님의 위엄과 강한 손과 펴신 팔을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모세는 또한 다단과 아비람 사건도 말합니다. 다단과 아비람은 민수기 십육 장에서 약속의 땅이 아니라 애굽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하면서 모세가 광야에서 우리를 죽이려고 하니 약속의 땅에 가지 않겠다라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때 땅바닥이 갈라지면서 땅이 반역자들을 삼켜버렸습니다. 애굽 사람들에게 일어난 하나님의 큰 일이 이스라엘 자손인 루벤 지파 사람들에게도 일어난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모세는 다단과 아비람의 일을 통해 하나님의 큰 일이 출애굽과 같은 은혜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의 멸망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팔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은 이스라엘이 힘을 얻는 길이기도 하지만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것과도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약속의 땅은 하나님께서 친히 돌봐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땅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애굽 땅과 같지 않습니다. 애굽 땅은 나일강 물을 끌어와서 밭에 물을 대면 되지만 약속의 땅은 흐르는 물이 아니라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기다려야 하는 곳입니다. 약속의 땅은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봐야 살아갈 수 있는, 즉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살아가야 하는 땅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항상 명령을 지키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것을 요청받는 땅입니다.
약속의 땅은 하늘에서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적당한 때에 내려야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 비로 인해 사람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고 가축은 들에 자란 풀을 먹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사시사철 마르지 않는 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내리는 비로 살아가게 하신 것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려는 의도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진 책무가 있습니다. 그들이 들어가게 되는 땅을 하나님만 사랑하는 땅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으로 인해 말할 수 없는 풍성한 은혜가 넘치는 땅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만에 하나라도 우상에게 미혹되어 그 일로 인해 하늘이 닫혀 땅이 솟아를 내지 않아서 아름다운 땅이 멸망의 땅이 되는 일은 절대로 일어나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큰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출애굽을 하는 과정에서 이스라엘이 경험한 일은 놀랍습니다. 애굽 땅에 내려진 열 가지 재앙도, 홍해가 갈라지는 일도, 광야에서 먹고 마신 일도, 그리고 다단과 아비람에게 일어난 일도 하나같이 놀라운 일들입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에 들어가도 하나님의 큰 일은 계속됩니다. 가나안 땅이 애굽 땅과 조건은 다르지만 하나님께서 돌봐주시는 땅이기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고 하나님을 마음 다해 섬기면 가나안 땅에서도 하나님의 큰 일은 계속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도 하나님은 큰 일을 행하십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도록 오늘도 하나님은 큰 일을 행하십니다. 하나님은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큰 일을 기대하십시오. 우리의 작은 헌신을 통해, 서로의 동력을 통해, 몸된 교회를 통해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큰 일을 기대하십시오. 놀라운 열정과 능력으로 큰 일을 행해 나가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감사하고 찬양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본문에 나오는 하나님의 큰 일 중 다단과 아비람에게 행하신 큰 일도 있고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길 때 하늘이 닫힌 것과 같은 큰 일도 있습니다. 이런 언급을 하는 모세의 의도는 하나님의 이런 큰 일은 겪지 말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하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이 경고를 주의 깊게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루벤 지파라 하더라도 이스라엘 백성이 이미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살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들이 하나님을 외면하고 불순종하고 다른 것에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간다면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큰 일을 통해 경고하시며 교훈하시며 주께로 다시 돌아오게 하십니다. 속히 돌이켜야 할 일이 있지 않습니까? 머뭇거리지 마십시오. 기웃거리며 마음을 두고 있는 일이 부끄러운 일이라면 멈추십시오. 다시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명령을 따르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리로 돌아오십시오. 하나님의 눈을 떠날 수 없다라는 것이 우리에게 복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큰 일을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어 가시는 데에 저희의 작은 헌신을 받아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몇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속히 그만두어야겠다는 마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의 일순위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 사랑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저를 보고 계시는 하나님의 눈길을 의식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